여러분, 바람을 이렇게 등지고 달리기를 하는 것과 바람을 이렇게 정면으로 마주하고 맞바람을 받으면서 달리기는 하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바람을 등지고 달리게 되면 훨씬 더 힘이 들지 않게 또 달리는데 어려움이 없겠죠. 기록 경기를 하는 육상에서 100m, 200m 경기에서 그 뒷바람이 초속 2m 이상이 되게 되면 아무리 좋은 기록을 내어도 공인 성적으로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바람의 영향이 그만큼 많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순풍을 맞느냐 혹은 역풍을 맞느냐, 그것이 또 많은 결정적인 차이를 낼 수가 있겠죠. 또 장애물이 전혀 없는 운동장 트랙을 한 바퀴를 달리기를 한다고 생각해 보시고, 또 한 바퀴를 돌아갈 때 많은 장애물을 넘고 또 해결하면서 처리하면서 통과하면서 운동장을 한 바퀴를 돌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많은 앞에 있는 놓여있는 장애물을 통과하는 내내 그것이 엄청난 전진을 하는데 달리는데 장애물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그 뜻을 성취함에 있어서도 따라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더 잘 성취할 수 있도록 나에게 바람으로 치면 순풍의 역할을 하는 기능을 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잘 성취하지 못하도록 하는 역풍의 역할을 하는 것. 순기능이 있는가 하면 역기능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순풍과 같이 순기능과 같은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에, 거룩함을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나에게 계획하신 그 일들을 아름답게 섭리 가운데에서 감당할 수 있지만, 반대로 역기능 같은 혈기를 부린다든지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은 상처가 있다든지 쓴뿌리가 있다든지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멈추게 하고 뒤로 후퇴하게 만들고 앞으로 우리가 전진하지 못하도록 그것이 역기능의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혈기와 상처가 아닌 믿음의 순종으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지켜나감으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을 아름답게 성취하는 우리 자녀들 그리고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너무나도 아름답게 성취하고 멋지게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은 롤모델 요셉에 대해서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엿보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성취되고 있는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어떻게 자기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멋지게 성취하고 나아가고 있을까요? 바로 믿음과 충성됨입니다. 이 믿음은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결코 후회하심이 없고 실수함이 없다는 그런 믿음이고, 충성은 모든 환경을 뛰어넘는 아름다운 신실한 성품이 바로 이 충성스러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요셉은 하나님께서 어린 시절에 꿈을 주셨습니다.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의 곡식단에게 절하는 것을, 그리고 해달 11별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꾸게 됩니다. 이 꿈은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아름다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장차 요셉을 높이 세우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으로 그렇게 사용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의 기준으로만 보게 되면 요셉의 인생은 참으로 기구합니다. 비참합니다. 요셉은 환경은 최악입니다. 그의 나이 17살에, 우리 청소년으로 치면 고1, 고2에 이제 인신매매를 당하게 되는 거죠. 가장 예민한 시기에 그것도 형제들에게 믿을 수 없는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애굽의 노예로 팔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정말 이 상황을 꿈이었으면 좋겠다, 이 상황이 부정했으면 좋겠다, 그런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부모가 원망스럽고 그리고 모든 것이 원망스럽고 태어난 나라가 원망스럽고 그렇게 시련과 고난과 연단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왜 나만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하는가? 왜 나는 이런 일을 당하고 나는 이런 곳에 태어나야 하는가? 왜 나만 이렇게 재수가 없는가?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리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계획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무런 어려움이 없이 그런 곱디곱게 자라 온실에서 큰 화초처럼 요셉이 자라났다면 하나님의 계획은 성취되었을까요? 요셉이 애굽에 팔릴 리도 없겠고 장차 애굽의 총리가 될 리는 더 없는 것이죠. 요셉의 가정은 큰 기근과 흉년을 만났을 때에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요셉의 가족은 애굽의 노예가 전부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 자녀들, 많은 사람들이 자기에게 주어진 환경을 부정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부정해버립니다. 놓쳐버립니다. 나는 왜 이런 가정에서 태어났는가? 나는 왜 이런 일을 당해야만 하는가? 나에게 이런 일이 왜 생겼는가? 환경을 부정하면서 하나님의 계획까지 부정하게 됩니다. 해보지도 않고 포기합니다. 좌절합니다. 주저앉아버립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들어 누워버립니다. 여러분, 만약에 요셉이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 환경을 놓고 그냥 자포자기해버렸다면, 포기해버렸다면 하나님의 계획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거기에서 끝이 났겠죠. 멈춰 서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강한 믿음을 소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결코 실수함이 없고 후회하심이 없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내 인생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신다는, 끌고 가신다는 그런 신실한 믿음, 이 믿음이 바로 요셉이 요셉되게 하고 요셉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획을 아름답게 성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태어난 것이 우연일까요? 나에게 주어진 환경이 우연일까요? 재수가 없어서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앉고 일어섬을 다 아십니다. 나의 아픔, 나의 고난, 나의 눈물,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이 흔들리지만 않으면 우리는 환경을 이길 수 있습니다. 환경이 아무리 나를 뒤흔들어 놓고 바꾸어 놓고 꼬여도 믿음만 흔들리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조금씩 조금씩 모난 것을 빚어가시고 다듬어 가시고 나를 더욱더 정금같이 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요셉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그곳에서 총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주인에게부터 모든 것을 정권을 이어받아서 다른 사람들을 또 다스리는 일을 감당하고 있어요. 애굽의 바로만 요셉을 총리로 그렇게 삼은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와 함께 살던 그 집에서도 요셉은 집안의 총리였습니다. 창세기 37장 14절 말씀, 우리 함께 자막 보실까요? 창세기 37장 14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가정에서부터 요셉은 가정의 총무를 맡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가 그를 특별히 여겨서 모든 것을 돌아보고 자기에게 알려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 보십시오. 요셉은 노예가 되어서도 보디발 집에 가서 그곳에서 가정의 총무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힘들었겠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힘든 과정을 다 이겨냅니다. 그리고 그 가정에서도 가정 총무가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39장 4절 말씀 자막 보실까요? 39장 4절입니다. 시작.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보십시오. 노예로 팔려서 그 가운데에서도 가정에서 총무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또한 보디발의 집에서 잘 나가다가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것도 왕의 감옥이에요. 여러분, 왕의 감옥은 죽어야지만 나오는 감옥이에요. 도무지 나올 수 없는 불가능한, 탈출 불가능한 그런 감옥에 갇혀 있는데 그 감옥에서조차 요셉은 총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창세기 39장 22절 말씀 보실까요? 시작. 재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놀랍지 않습니까? 그 다음 22절 23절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니라. 모든 것을 맡겨서 요셉으로 하여금 정말 끔찍한 환경에 놓이게 되는 요셉. 하지만 거기에서도 인정을 받고 총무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신기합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환경 가운데에서도 그는 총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요셉은 어디를 가든지 어떠한 환경 가운데에서도 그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고 또 환경을 탓하지 아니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환경 때문에 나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막힌다고 생각하십니까? 환경이 나빠서 나의 계획이 틀어진다고, 하나님의 은혜가 틀어진다고 생각하십니까? 환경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막히고 환경 때문에 나의 앞길이 막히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가 나를 포기하기 때문이죠. 자포자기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도망치기 때문입니다. 우리말 속담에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바깥에서 샌다. 여러분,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나는 안에서는 새지만 바깥에서는 잘하는 사람이야. 밖에서 나가면 잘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둘 중에 하나는 쇼죠.
안에서 하는 게 쇼든지 바깥에 나와서 하는 게 쇼죠. 안에서 새는 바가지는 바깥에 나가면 줄줄 새게 돼 있는 거예요. 따로따로 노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사람이 큰 것에도 충성되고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총리를 시켜주면 난 총리 노릇 잘 할 텐데, 총리 자리 앉혀주면 나 총리 잘 할 텐데, 나 리더 시켜주면 나 리더 잘 할 텐데, 다 속는 거예요. 다 거짓말입니다. 저는 부교역자 시절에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담임 목사 시켜주면 나 잘 할 텐데. 이건 거짓말이다. 이건 나에게 속이는 거다. 부교역자 때 할 때 충성을 다해야 된다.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래야 담임 목사 때도 잘할 수 있다. 여러분, 나 목사 되면 잘할 텐데, 나 신학교 들어가면 잘할 텐데, 나 목사 안수 받으면 잘할 텐데, 나 담임 목사 되면 잘할 텐데, 나 위임 목사 시켜주면 잘할 텐데. 그때부터 잘하는 게 아니라 이전부터 연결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출발하는 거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연결되는 거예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다 한 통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나 장로 시켜주면 장로 노릇 잘할 텐데, 멋지게 하나님 앞에 교회 섬기고 쓰임 받을 텐데. 속는 거예요. 속는 겁니다. 좋은 대학 들어가면 교회에서 열심히 교사도 하고 찬양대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할 텐데 좋은 대학 보내주세요. 다 속는 거예요. 거짓말입니다. 좋은 회사 내가 취업을 하면, 취직을 하게 되면 예수 참 잘 믿을 텐데, 충성되게 내 믿음 생활 잘 할 텐데, 내 사업 불같이 일어나면 나 십일조 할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 더 많이 드릴 수 있는데, 여러분 다 속는 거라니까요. 거짓말이에요. 스스로를 속이는 것입니다. 포지션이 주는 환상입니다. 포지션이 주는 착각입니다. 요셉은 어떠한 환경에서도 충성을 다합니다. 최선을 다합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노예로 팔리면 그 집에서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감옥에 들어가면 감옥에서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환경이 요셉을 결코 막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환경 탓하지 마십시오. 청소년들, 환경 탓하지 마십시오. 나는 중고등학교 시절에, 학창 시절에 아버지 사업이 망해서 내 인생 망했어. 가장 예민할 때, 한창 예민할 때에 우리 집 이사를 갔어. 전학을 했어. 난 망했어. 여러분, 핑계대지 마세요. 선생님, 고등학교 시절에 선생님 잘못 만나서 내 인생 꼬였어. 유치원 때 그런 이야기하면 괜찮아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 그런 이야기하면 안 돼요.
환경만 놓고 보면 요셉은 최악이에요. 징그러워요. 기절할 지경이에요. 노예에, 감옥에, 누명에, 죄수에 기절할 일이죠. 잔인한 환경이에요. 환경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계획이 망한다, 꼬인다, 무너진다? 그게 아니죠. 나 스스로 나를 망치는 거예요. 나를 포기하는 겁니다. 내가 자포자기하기 때문에 내 앞길이 망하는 것이에요. 막히는 겁니다. 여러분, 좋은 장미 씨앗이 고구마 밭에 심겼다고 그것이 고구마가 됩니까? 장미 씨앗이 커보니까 주위에서 고구마 친구들이 막 땅을 기어다니고 땅바닥을 기어다니니까, 아, 나도 친구들처럼 고구마가 돼야겠구나. 장미 씨앗이 자라면서 고구마가 됩니까? 환경 때문에 장미가 고구마가 됐다면 원래 장미가 아닌 거예요. 그건 원래 고구마였던 거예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환경 때문에 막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환경이 축복이 되는 것이죠. 어려움이, 고난이 더 나를 보석으로 빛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살아가기가 얼마나 힘든지 잘 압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 나라 헬조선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이 나라를 탓하고 환경을 탓하지 마십시오. 일할 자리가 없다고, 나를 써주지 않는다고 그것에 여러분 숨지 마십시오. 탓하지 마십시오. 교회 안 나가는 사람들, 청년들, 자녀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 교회가 어떻다느니, 목사가 어떻다느니, 뭐 내가 청소년 시절에 내가 상처를 누구에게 받았다느니, 다 핑계예요. 핑계입니다. 가기 싫으니까, 믿기 싫으니까 그걸 둘러대는 거예요. 탓하는 것이죠. 문제 삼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이야기합니다. 해야 합니다. 귀찮다, 교회 가기 싫다, 세상이 좋다, 나 마음대로 하고 싶다. 그게 정직한 거 아닙니까? 우리 청소년들, 자녀들 환경 탓하지 마십시오. 부모 잘못 만나서, 선생님 잘못 만나서 그 뒤에 숨지 마십시오. 도망치지 마십시오. 오늘 주어진 환경에 내가 최선을 다하지 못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환경에 내가 충성을 다하지 못하면서 좋은 환경을 달라고 요구하지 마십시오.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 좋은 환경이 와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환경이 주어져도 그것은 결코 그것이 나를 이롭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나에게 주어진 환경을 부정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까지도 쏟아버리지 마십시오. 나에게 주어진 환경을 부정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까지도 놓치지 마십시오.
나에게 주어진, 나에게 처한 환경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재수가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실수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실수하게, 나를 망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후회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철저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책임지시는 분이십니다. 환경을 탓하고 부모를 탓하고 나라를 탓하고 받은 상처를 탓하고 불평분만하면서 인생 허비하지 마십시오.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여러분 그곳에서 최선을 다하고 오래 참고 인내하고 충성을 다하십시오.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여러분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정금과 같이 보석과 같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더욱더 높이시고 장차 나에게 큰 간증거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나에게 주어진 이 환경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도록 끝까지 충성되이 감당하게 해달라고, 더 큰 믿음 달라고, 이 상황 가운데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해달라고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